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 중등 쌤튜브와 함께하는 겨울방학 5주 프로젝트 통합사회교사 조은현입니다. 벌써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수업이네요. 오늘 수업을 통해 고등학교 통합사회 교과가 여러분들의 성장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 수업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의 제목은 통합사회 닻 내리기입니다. 앵커는 닻을 내리다는 뜻인데요. 배가 목적지에 도착하면 항구에 정박하기 위해 닻을 내리잖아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한 항해를 마무리하며 통합사회 교과에 대한 이해와 흥미가 높아졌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수업은 첫 번째, 진로 실현을 위한 통합사회 교과의 중요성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사회 각 교과별 일반사회, 지리, 윤리, 역사, 관련 학과 및 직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말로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진로 실현을 위한 통합사회 교과의 중요성에서는 통합사회 교과가 왜 필요한지 그 이유를 다양한 측면에서 분석해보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통합사회를 둘러싼 여러 선택 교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사회는 인간, 사회, 국가, 지구공동체 및 환경을 개별 학문의 경계를 넘어 통합적인 관점에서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기초소양과 미래사회에 대비에 필요한 역량을 함양하는 과목입니다. 또한 통합사회는 글로벌 지식정보사회에서 성공적으로 삶을 영위하기 위해 필요한 비판적 사고력 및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과 의사결정 능력, 자기존중 및 대인관계 능력, 공동체적 역량, 통합적 사고력 등과 같은 역량을 길러줄 수 있는 과목입니다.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분쟁 사례와 빈부격차 및 기아 문제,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는 지구촌의 생활 모습과 국내 집값 상승과 전세 대란, 우리 사회를 둘러싼 사회 갈등과 범죄 문제 등 우리는 일상에서 다양한 사회 현상을 수시로 접하고 있습니다. 통합사회는 이러한 다양한 사회 현상에 대한 이해와 가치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도시를 선도하는 세계도시 뉴욕과 경제의 세계화를 불러온 다국적 기업의 활동, 가슴이 웅장해지는 K한류의 세계화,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통한 생활양식의 변화와 인공지능과 로봇기술, 정보통신기술 발달에 따른 사생활 침해 문제 등 통합사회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계화 및 정보화 사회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의 모습과 그 안에서 나타나게 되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주변의 구성원들과 합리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데요. 특히 21세기를 살아가기 위해 필요할 것으로 여겨지는 기술로는 일상생활에서 핵심 기술을 어떻게 적용시키는지에 대한 기초문해와 복잡한 도전사항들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역량, 그리고 변화하는 환경에 대해 어떻게 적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인성, 자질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통합사회는 일상생활과 경험을 둘러싼 상호 간의 의사소통 능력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통합사회와 교육과정으로 2015 개정 사회도덕과 교육과정 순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중학교 공통교육과정으로 사회 1, 2와 역사 1, 2, 도덕 1, 2의 교과의 수업을 모두 배우고 왔는데요. 고등학교 1학년에 진학하면서 선택중심 교육과정으로 공통과목인 통합사회와 한국사 교과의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고등학교 2학년과 3학년으로 진학하게 되면 학생들의 흥미와 적성을 고려하여 선택중심 교육과정의 일반 선택 교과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지리교과로는 세계지리와 한국지리, 역사교과로 세계사와 동아시아사, 일반사회 교과로 경제, 정치와 법, 사회문화, 그리고 윤리교과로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여행지리와 고전과 윤리, 사회문제 탐구의 진로 선택 교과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회 각 교과별, 일반사회, 지리, 윤리, 역사, 관련 학과 및 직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사회는 경제, 정치와 법, 사회문화 교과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으로는 글로벌 경영 및 경제학과, 세무회계학과, 무역유통학과, 광고홍보학과, 언론방송매체학과, 법학과 정치학과, 국제학과 행정학과, 사회학과 사회복지학과, 교육학과 사회교육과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이와 관련된 진로 및 직업으로는 전문 경영인, 경영 창업 컨설턴트, 금융자산 운용가, 투자분석가, 국제무역 마케팅 사무원, 해외 영업원, 펀드 매니저, 은행원 회계사, 판사 및 검사 변호사, 국회의원 언론인 기자, 행정공무원, 사회복지사 사회교사, 그리고 사회과학 및 정치학 외교학 연구원 등이 있습니다. 일반 사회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을 졸업한 유명인으로는 미국 브라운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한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 연세대학교 사회학과를 졸업한 봉준호 영화감독, 고려대학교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한 김태호 PD 등이 있습니다. 지리는 세계지리, 한국지리 교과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으로는 지리학과, 지리교육과, 지리정보공학과, 도시계획학과, 부동산학과, 건축학과, 외교학과, 정책학과, 국제지역학과, 문화학과, 인류학과, 관광학과, 어문학 및 통번역학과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이와 관련된 진로 및 직업으로는 지리교사, 지리정보시스템 GIS 연구원, 지도제작자, 측량기술자, 도시문제연구원, 도시교통설계연구원, 도시계획과 환경관리사, 관광여행기획자, 외교관 기상캐스터, 부동산 컨설턴트 등이 있습니다. 지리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을 졸업한 유명인으로는 서울대학교 지리학과를 졸업한 전 윤영찬 국민소통수석과 경희대학교 지리학과를 졸업한 박영선 국회의원 등이 있으며 한국교원대학교 지리교육과를 졸업한 저, 조은현이 있습니다. 윤리는 생활과 윤리와 윤리와 사상 교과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으로는 윤리교육과, 도덕윤리학과, 철학과, 심리철학 상담과, 사회학과, 사회복지학과, 정치학과, 종교학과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이와 관련된 진로 및 직업으로는 도덕윤리교사, 방송작가, 소설가, 신문기자, 언론사, 시민사회단체, 비정부기구, 국제기구, 환경단체에 소속되어 활동하는 것과 인문과학 및 철학연구원 등이 있습니다. 윤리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을 졸업한 유명인으로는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한 김영삼 전 대통령, 서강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한 박찬욱 영화감독, 그리고 미국의 리드대학 철학과에서 공부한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 등이 있습니다.
역사는 세계사와 동아시아사 교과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으로는 역사학과, 한국사학과, 문화학과, 문화인류학과, 문화재보존학과, 민속학과, 고고학과, 고고미술사학과, 역사문화 컨텐츠학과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이와 관련된 진로 및 직업으로는 역사학자, 인문과학연구원, 큐레이터, 감정평가사, 문화재 보존가, 작가, 교수, 언론인, 역사교사, 인문사회 계열 등이 있습니다. 역사와 관련된 학과 및 전공을 졸업한 유명인으로는 서울대학교 동양사학과를 졸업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미국의 델라웨어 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한 최태성 강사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 고1과 고2, 그리고 제 수업을 들어준 많은 학생 여러분에게 전하는 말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겨울방학은 저마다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예비 고등학생들에게는 중학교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해야 될 준비를 하는 시기이고, 고등학교 2학년에 진학하게 될 학생들은 학교 생활에서의 성취와 대학 진학을 결정짓게 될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겨울방학을 얼마나 알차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고등학교 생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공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누구나 공부는 하기 싫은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은 없듯이 여러분들 모두 하나 그 이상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잘하는 과목이 무엇인지 강점을 파악하고 자신이 어려워하는 과목은 무엇인지 약점을 분석해 본 후 강점을 키우고 약점은 보완하는 겨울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진로는 곧 하고 싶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과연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도움이 되는 대학 진학과 학과는? 10년 후에 그리는 나의 모습은 어떤 것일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해야 되는 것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다음 학년에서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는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나아가 고등학교 생활을 통해 얻어야 할 것은 무엇일지, 그리고 내 삶의 성공을 위해 필요한 습관은 어떤 것일지를 고민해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여러분들과 함께한 마지막 수업이 끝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진로 실현을 위한 통합사회 교과의 중요성과 사회 각 교과별 관련 학과 및 직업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과 총 5번의 만남을 통해 통합사회 교과가 조금 더 친숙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수업을 계획해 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건강하고 성공적인 고등학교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마지막 과제는 건강하고 즐거운 겨울방학을 보내는 것과 다음 학년을 성공적으로 보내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 수업에 대한 질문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 중등 쌤튜브와 함께하는 겨울방학 5주 프로젝트 통합사회 수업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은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